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펜타킬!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 Never look.
여러분 모두 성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가 마음에 들면 해주세요. 아우, 김장 김치 열쇠. 유하, 아 보고 있네. 저격이구나. 쉬는 편이에요. 가, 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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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긴 한데 이거, 야 이거 뭔가 이렇게 불안하지? 자, mid 조이, 정글 리신, 상대방이 나를 알아봤다는 건 mid 마법가스. 아! 아, 평타 이, 평타 이, 평타, 평타, 맵리, 계속 맵리, 계속 맵리. 리신님, 와 뭐야? 케이님인데? Homie my god. 확인. 어? 벌써 온데? 느려? 앙. 들어와 들어와. 리신 아래쪽, 리신 아래쪽, 리신 아래쪽, 리신 아래쪽. 그럼 내가 잘 찍어줘야 돼요. 다시 평타. 여기서 minion 주변, minion 주변, W 맞추고 Q E 피읍 해주고 침착하게 앙. 여기서 바로 냅다 집으로 가주면 라인 이득 완전. 아 잠깐만. 아. 야야야야야야야. 느려. 비벼 비벼 비벼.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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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빨리 와! minion 빨리 와! 뭐 하세요? 아! 아! 어 뭐야? 뭐야? <laughs> 발재간이 너무 느려. 어, top top top. 맵니? 맵니? 어? 아, 이걸 돌아버린다고? 잠깐만. 아! 아니, 서폿이 mid로 오네요. <laughs> 괜찮아요? 저는 한 번 죽으면 두 번 죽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와, 케인! 어이, top! 믿고 있었다고. 어? 야, 이거 뭐야? 싸워! Kill. 느렸? 아, 야, 자, 자, 리신, 제발 리신 없어라. 제발 리신 없어라. 잡았죠? 얘도 잡았죠? 오케이. 잡았죠? 너 풀 없잖아. 너님이 죽어있다. 차! 형, 다 끝났어. 동생! 미리도 끝났어. 역시 끈끈하구만 우리. 조이가 왔다는 건? 보나마나 몇, 몇 분 후에 상대 bottom들이 mid로 올라온다는 뜻.
펀치!
와! This is 당구킥! 아니 어떻게 나 알고도 당해줬지? 어? 먹었다! 뺏음. 어. 돼지 제거 먹음. 어. 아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미안. 아! 어! 오! 결과는 좀 이득 봤어. 결과는 좀 이득 봤어. 결과는 좀 이득 봤어. 아 돌아오겠죠? 에? 이? 잉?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피업! 피업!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살았고 다시 Q 맞추고 피업! 피업! 피업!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Quadra kill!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펜타킬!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
뭔 말하나 이거?
Never looking back, I'ma keep myself.
캐리. 안 되는 게 좋을 듯. 아 뭐야, 팀 안 샀어? Oh my god. 맵리 맵리 앙 맛있덩. 하차 하차 콩콩이 하차 핫. 왜 왜 bottom 미아야? 아닌데? 아 지어피 그만 찍어요. bottom 미안 찍어. <laughs> 아니 물음표 ping은 수, 누군가가 사라졌을 때 혹은 뭔가 이 상황이 이상할 때 그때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지, 팀원 못했다고 찍을 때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다 팀원 못했거나 이해 안 되는 플레이 했을 때 찍더라. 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찌 너무 좋은데? 하하하하 랄랄랄랄랄랄라 랄랄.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와 정글 봐. 경험치 먹고 간다. 저 맞죠? 졸로 킬. 눈에 다 보이죠? 아유 공님 괜찮습니다. 잉. 사랑해요. 사랑해요. 야 자신 있냐? 그라가스. 어, 예, 그라가스 온 거 아니야? 무서운데? 어 무서운데 무서운데. 어 너 무서운데? 일단 맵니? 계속 맵니? 레드 찍. 무조건 이겨? 내가 죽은 거 같지만? 아! 그래도 잘하면 오래 푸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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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쓰고 푸쑥 푸쑥 푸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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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근데 왜 앞에 있어? 너 자신 있어? 잡았죠? 찍. 어? 어, 깜짝이야.
나 솔직히 땄으니까. <laughs> 어이 키아나. 안 통해. 뭐지? 누가 핑 찍었어요? 아, 자기가 지면서 이제 나한테 침술 부리고 있네? 괜찮아 여러분들. 저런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지. 내려와 보고. 내려와. 가지마! 회전 회오리! 잘 있어 공님! 잡아줬어요! Good! 전령 뺏었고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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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세나 세나 진 세나 진. 이거죠! 그렇죠? 잡고 이득. 룰루는 뭐죠? 그냥 공짜예요 공짜. 걸어다니는 키 자판기 주세요. 냠냠냠. 하. 음 룰루 꿀맛. 맛있죠? 테리쌤 합류함. 와드만 박아주셈. 잡나? 와드 좀 박아주지? 아니. <laughs> 재밌는 널, 행복한 널, 즐거운 널. 안녕. 형님 설마 아니죠? 저는 안 들어갈 거예요 형님. 저 말했어요. 나, 어, 나이스 오공! 판단력 구워. 이 형님 레전드인데? 흰수염인데요? 패기 하나로 풀을 빼는데? 아 이거 들어가는 건 키아나가 세가지고 이거 죽었죠. 어궁! 오궁! 믿고 있었다고! 이거 고맙고 죽을 것 같은데? 아 비전. <laughs> 제발. 일반이요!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사랑해요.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해요. 긍정의 신이시여 내게 오소서. 잡았죠 이거? 아 룰루! 오! 아주 안 좋은 플레이였어요. This is tel. 오더 왜야? 제가 오더해도 됨? 오케이. 뭐야? 가자. Good! Good. 빠져 빠져. 다 빠지생 다 빠지생 다 빠지생. 어. Top은 가지 말고 mid bottom만.
찌 무빙 평타 침착하게. This is order. 이거죠. 그렇지. 한 명은 좀 빼고 보지. 아니 자기가 들어가 놓고 왜 팀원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어우, 근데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 빼자 빼자. 지금부터 나 모르는 사람 미안해요 미안해요. 진짜 미안합니다. 제가 저도 죽어가지고 마나 없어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오공 밀어 그냥. 어, 오공 밀어. 우리 막을게 이거. 자, 존나 뺐고 잡았고 내가 먹었고 잡았고 무빙 잡았고 오케이. 음, 끝. 그냥 오더 두 번 할걸 얘가. 오더 두 번 하니까 이겼네요. 오더 할걸. <laughs> 감사. 쓸모있대 나보고. <laughs> 쓸모없는 줄이래. 와! 쓸모없는 줄이래. 와. 아니 딜량 아니 만 사천이면 서포터도 욕은 안 욕은 좀 그래요 스킬님. 그렇지만 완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쓰면 안 되겠죠? 음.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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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